토끼 해니까 막 바니걸을 입어야 된다. 이거는 어 그거를 안 따라함으로써 오히려 돋보일 수 있지 않을까?
날씬하고 쫙 빠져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appy New Year. <laughs> Happy New Year. 어, 이천이십삼 년 흥냥냐. 올해는 약간 특이하잖아요. <laughs> 특이하다는 거는 어 올해는 나이를 안 먹는다는 거? <laughs> 약간 약간 이득 아닐까? 이득 아닐까요? 아, 이렇게 일찍 켜니까 얼마나 좋아. <laughs> 어, 조금 더 일찍 켜볼게요. 새해 들어서. <laughs> 항상 항상 음, 지각의 일상이었지만 음, 그거를 조금이라도 고쳐 나가겠다라는 약간 새해 다짐, 아, 목표까지는 아니고요. 목표. 그러니까 여러분 그 다시 보기도 생겼거든요. 다시 보기 그 디스코드에서 그 뭐야 링크를 들어가면은 그게 일반 미리 보기
유일한 여성이 아닌 남자.
저는 입니다. 나이는 비밀이고요.
음, 음.
여성이에요. 잘 부탁드립니다.
맞죠, 맞죠.
성 정체성과 행복을 찾아 시집을 갑니다. 모두 축하해주세요.
<laughs> 오, 즐거운 어야야.
어떤 말이요?
아니 음식이에요. 받아줘 주스 없빵. 안 놔줘? 안 놔줄까? 안 놔줄까? 아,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안 놔줄게요. 끄끄끄끄끄. <laughs> 어, 어, 검은 토끼니까 도연님도 아, 아니요, 안 입어줍니다. 안 입어줍니다. 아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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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왜, 내가 왜. <laughs> 토끼 해니까 막 바니걸을 입어야 된다. 이거는 다들 그렇게 하니까 저도 따라 해야 된다라는 약간 어, 그런 게 있을 수 있는데요. 어, 그거를 안 따라함으로써 오히려 돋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어차피 어차피 다른 방송에서 다들 보고 오셨으니까 음, 굳이 어, 나까지 같이 안 해도 된다 이 말이에요. 천재야. 아이, 천재까지는 머쓱 머쓱. 어, 그렇게 조그맣게 왔다 갔다 하는 거밖에 없어요. 냥냥 갑자기? 잠깐만요.
버튜버 삼십 문답 준비됐어?
항냥냥냥 갑자기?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에, 냥냥냥.
하나, 둘, 셋, 고! 이름은?
도얀쓰 남자요.
성별은? 키는?
백육십구.
몸무게는?
비밀.
생일은?
어, 십이월 육일.
혈액형은?
어, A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어, 도얀도얀.
좋아하는 음식은?
어, 피자.
좋아하는 색깔은?
어, 파란색. 이게 유행하면은 이거 가지고 그냥 그 짧게 짧게 어, 클립 같은 느낌으로 어, 하면은 저도 올릴 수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막 편집을 하면 할수록 에?
아, 나나님 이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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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타이머 알아서 걸겠습니다. 야! 어지럽네 진짜. 아, 잠깐만.
오빠, 언니, 남인 여러분, 여기는 유키냥의 섹시하고 매력적인 방송입니다. 곧 저의 섹시함에 빠져드실 겁니다.
뭉멍님 감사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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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토끼 여기 있으니까 맛있는 토끼? 아, 귀여운 토끼 분 여기 있다고. 아, 저런 저렇게 해야 된다고? 미치겠네 진짜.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 어. 슈퍼모델 일 등 몸매야 난 토끼예요. 동화책 속에 난 항상 깜찍하고 큐티 하지만 난 도도하고 하이힐이 어울리는 섹시함에 결정판 숙녀야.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 어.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귀 난 토끼예요. 날씬하고 쫙 빠진 섹시한 난 토끼예요. 풍만한 가슴 탱탱한 힙업 난 토끼예요. 어. 슈퍼모델.
아, 아, 버그가 좀 있단 말이에요. 버그가 좀 있어가지고. 뭔데 뭔데? 뭐야, 어떻게 만들었어요 선생님? 아, 이 헤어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이제 저도 이 헤어 되게 마음에 들어 합니다. 오늘 운세요? 여기 운세 오미쿠지 이 했다고. 이 운세 말고 이 운세 말고. 아, 이 운세 말고. 아, 웨이드 뭐? 아, 에, 아무 그런 거 없다. 그런 거 없습니다. 자, 비나이다 비나이다. 떡상 가자.
야! 어, 나왔다. 아, 이렇게 이렇게 빠지는 거구나. 뭐야 이거? 아, 다시 다시 해줄게. 여기 운세가 있거든요. 이거를 샥샥샥샥 샥샥샥샥 해가지고 양 하면은 네, 나오잖아요. 이 나온 상태에서 여기 딱 돌리면 여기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상, 네, 서랍이 여기서 꺼내면 되는 그런 방식 같아요. 뭐야? 아, 이렇게 하나가 나오는 방식이에요. 자, 뭐라고 써있을까 볼까요? 말길, 소망, 견딜 수 있을 시련이 다가온다. 연애운, 컴퓨터를 끄면 생긴다. <laughs> 컴퓨터를 끄면 생긴대. 미치겠다. 그리고 가차운 또 곧 뜬다. 오, 네, 블락하이브 떡상 갈 겁니다. 우후, 가차 못 참지. 어, 여행은 때를 놓친다. 여행? 여행을 왜 때를 놓칠까? 왜냐고요? 어, 여기 브이알 세카이가 곧 여행지니까요. 뀨뀨뀨뀨. 유니티 공부? 유니티 공부 없죠? 유니티 공부. 야, 유니티에 관한 거 있잖아. 이 뭔데 유니티에 관한 거. 이 유니티 뭔데? 미치겠다 진짜. 유니티는 크러쉬가 난대. 근데 크러쉬 아바타 furry를 써라. 뭔데 furry? Furry 뭔데? 아, 잠깐만. 그, 그 여기 여기 이, 이 귀가 있으니까 furry라고 어, 이, 이, 이거만으로 어, 이거만으로 네, 그렇게 쓴 걸로 할게요. 어, 그렇게 할게. 거, 격려의 구절. 이따금 비가 내리더라도 무지개가 뜨기를. 여러분, 트스 여러분도 무지개가 뜰 거야. 이쁜 무지개가. 이쁜 무지개가. 우정은 사랑보다 우정을 먼저 하게 된다. 맞아요. 왜냐고요? 사랑이 있어야죠. <laughs> 이렇게 서랍을 노란색을 열면 돼요. <gasps> 운세는? 뭐야 뭐야 뭐야. 지쳤다요. 음, 음. 알겠죠 알겠죠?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내일 또 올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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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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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냐옹, 냥, 냥, 냥냥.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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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뀨. 코마님 너무 맛있어지셨어요. 오늘은 무슨 맛이냐고요? 어, 흑임자 맛 같으면서도 이건 블랙소르베 맛이에요. 그러니까 먹어볼게요. 냠! 음! 냠! 음! 너무 새콤해요. 우후! 어, 블랙소르베. 냠! 냠! 앙! 앙! 암냠냠냠냠냠냠.
음, 냥, 냥. 어머머머, 귀는 말랑말랑해요. 모찌예요, 모찌. 엄냠냠냠냠. 엄냠냠냠냠냠. <laughs> 블랙 소르베 맛있었어요.